It came upon a midnight clear, that glorious song of old, from angels bending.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시편 113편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13편은 할렐루야 시편 모음집의 세 번째 시편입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께서 높은 보좌에 계셔서 다스리시되 겸손한 자를 높여서 그분을 대신하는 지도자가 되게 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에 기록된 한나의 기도와 매우 유사한 내용을 제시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111편에서 112편에 제시한 여호와 경외하는 여호와를 닮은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묘사해주는 첫 번째 시편으로 113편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절에서 9절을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시편 113편은 할렐루야 시편 모음집의 세 번째 시편입니다. 111편에서 112편은 이 모음집을 열어주는 서론적 역할을 했습니다. 110편은 보좌 우편의 주님이 여호와의 통치를 실현한다고 말했는데 111편에서 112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여호와의 통치를 이 땅에 구현해야 한다 말합니다. 110편 및 111편에서 118편은 서로 다른 방향의 하나님 나라 성취를 말하고 있는데 두 가지 방향성 모두 결국은 신약의 예수님에게서 놀랍게 성취됩니다. 111편에서 118편 맥락에서 보자면 111편에서 120편이 말하는 여호와 경외자의 모습을 113편에서 118편이 차례로 설명해 나가는 것인데 그 첫 번째 시편이 113편이며 이를 위해 사무엘상 1장에서 2장에 한나와 사무엘 이야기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1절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우리를 초대하는데 청중을 여호와의 종들이라 명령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종들은 복수형으로서 신앙 공동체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시편 1에서 3권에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는 존재는 다윗 왕권이라는 단수형으로 표현되었는데 이제 111편에서 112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즉 다윗 왕권보다 더 포괄적인 공동체적 개념을 사용하기 시작하더니 113편에 와서는 여호와의 종들이라는 더 넓은 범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호와의 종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는 방식은 어떠해야 할까요? 2절에서 3절은 여호와께 드려지는 찬양에 대한 시간적, 공간적 범주를 설정합니다. 2절은 이제부터 영원까지라 말함으로써 여호와께 대한 찬양은 모든 시간 가운데 이루어져야 함을 제시했고 3절은 해 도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라고 말함으로써 여호와께 대한 찬양이 모든 공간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말했습니다. 즉 여호와께 드려야 할 찬양은 모든 공간과 시간을 포괄하는 우주적인 행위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2절에서 3절에 찬송받는다 라는 말은 모두 수동 분사로 사용되었기에 여호와께서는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은 우주적인 찬양을 받으셔야 할 그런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그러한 강대한 우주적 찬양을 받으셔야 될 이유와 근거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4절에서 설명되고 있는데 바로 그분은 모든 열방보다 높으시고 그 영광은 하늘보다도 높으시기 때문입니다. 높다라는 말의 함의는 단순한 거리적 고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피조 세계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통치권을 뜻합니다. 따라서 4절은 여호와께서 만물을 다스리는 통치자이심을 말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분이 찬양을 받으셔야 할 이유는 왕이시며 주권자이셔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5절에 여호와 같은 이 누구리요 라는 문장은 사실 미가서 7장 18절에서 20절에도 등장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다라는 뜻이기도 하며 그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를 서술해 나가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5절부터는 이 세상의 유일한 왕이시고 그분과 같은 존재는 있을 수 없는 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구체적인 서술이 나옵니다. 시편 111편에서 112편의 흐름을 돌이켜보면 사실 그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적 성품에 대한 묘사는 시편 111편에서의 이미 충분히 기술되었고 그 여호와의 모습을 닮은 신자의 모습 역시 이미 112편에서 상세하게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한 어떤 내용을 113편이 소개할지 궁금해지게 됩니다. 놀랍게도 5절에서 9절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한나의 노래를 활용하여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한나의 노래는 이스라엘 왕정 전체에 대한 해석의 렌즈를 제공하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그 핵심은 교만한 자는 낮추시고 겸손한 자는 높이신다는 것이며, 이것이 이스라엘 왕들이 명심해야 했던 통치 원리였습니다. 다시 말해 인간 왕 자신이 진정한 왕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참 왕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심을 알고 그분께 겸손히 복종해야 한다는 것이 이스라엘 왕정 통치의 핵심 원리였던 것입니다. 이 내용이 시편 113편 5절에서 9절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5절에서 9절에는 가장 중요한 문의적 특징이 나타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묘사하기 위해 히브리어 분사 형태를 연속적으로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뭐뭐 하신 분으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분사는 5절에 나타난 높은 곳에 앉으신 분입니다. 높은 곳에 앉으셨다라는 것은 4절에서 설명한 하나님의 우주적 통치를 다시 한번 서술한 내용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사는 6절에 내려다 보시는 분입니다. 여호와는 높이 계시지만 하늘의 땅, 즉 온 우주 만물을 위로부터 내려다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를 초월하여 존재하시지만 그 피조세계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살펴보시고 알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여호와는 초월적인 존재인 동시에 내재적인 존재입니다. 세 번째 분사는 7절에 나오는 일으켜 세우시는 분입니다. 이 분사는 7절뿐 아니라 8절까지 모두 지배하고 있는 분사인데 바로 이 부분이 한나의 노래와 동일한 부분입니다. 7절 전체는 사무엘상 2장 8절 상반절과 그 원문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8절은 전체 내용은 아니지만 상반절이 사무엘상 2장 8절 중반부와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 7절에서 8절은 사실상 한나의 노래의 인용인 셈입니다. 여호와는 지도자를 세우심에 있어서 한 가지 기준이 있으신데 가난한 자를 들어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자를 들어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7절에서 8절 자체에 교만과 겸손의 대조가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한나의 노래 일부를 아예 인용했다는 사실은 구약 성경에 익숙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한나 노래 전체를 인용하는 것과 동일한 메시지를 전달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7절에서 8절은 하나님은 자신이 원하시는 대로 그 주권적 역사를 따라 낮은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분임을 말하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8절 후반부에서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생각할 때 더욱 확실해집니다.
이 표현은 사무엘상 2장 한나의 노래는 나오지 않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대신하여 언약 백성을 다스릴 지도자를 뽑으실 때 높은 자를 택하지 않으시고 낮은 자를 택하여 사용하십니다. 113편 결론부인 9절은 임신이라는 주제를 다룸으로써 한나의 노래와의 연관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그 집에 임신하지 못했던 여자를 회복하셔서 어머니가 되게 하시고 기쁨의 존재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가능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정말 한 여인이 가정에서 자녀들의 어미가 된다는 뜻일 수 있고, 둘째는 7절에서 8절에 언급한 지도자들이 백성을 잘 다스려서 하나님 나라를 풍성히 가꾸어 가게 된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해석의 이중성은 사무엘상 1장의 한나의 이야기와 2장의 한나의 이야기가 이미 내재적으로 갖고 있는 특징이기도 한데 113편의 결론부에서도 동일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언제나 언제까지나 어디에서나 찬양 받으시기 합당합니다. 여호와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풍성하게 채우신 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예배로 주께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에 그분 외에 그 같은 주목과 찬사를 받아야 될 존재는 없어야 합니다. 찬양은 결코 남이 대신해 줄 수 없으며 감상하고 은혜 받는 대상도 아닙니다. 그분을 아는 만큼, 겪은 만큼, 깨달은 만큼 찬양도 풍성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입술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마음만이 아니라 손과 발로, 또 삶으로 드리는 찬양을 기대하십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만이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이 멀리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심을 감사드립니다. 성탄의 기쁨을 오늘도 많은 자들이 누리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모두가 누리는 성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Angels sing.
아멘.
Still through the cloven skies they come, with peaceful wings unfurled, and still their heavenly music flows o'er all the weary world. Above its sad and lonely plains, they bend on hovering wing, and ever o'er its babel sounds the blessed angels sing. All ye beneath life's crushing load, whose forms are bending low.